안녕하세요. 코스모스 다육 태초원이에요. 오늘은 좀 묵은 애들, 대품 애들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많이 나가서 새로 입고된 아이들 신상들도 조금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영상을 촬영을 하고요. 요거는 하루가 다르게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는 카탈리나 마리아예요. 네, 카탈리나 마리아고 사이즈가 지금 뭐 대충 잡아도 밑에 쪽이 한 20cm 가까이 나오죠. 높이도 한 20cm 정도 나와요. 그리고 뒤에 이제 군생이 나고 있고요. 얘는 모양이 조금 찌그러졌는데 하엽 제거를 하다 보니까 밑에서 못 나오던 애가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커팅을 해가지고 좀 꺼냈고, 얘는 따로 심어주려고 해요. 건너편에 다른 아이입니다. 건너편에 카탈리나 마리아가 하나 더 커가고 있고요. 얘는 쟤보다 자구를 훨씬 잘 달고 있어요. 그래서 자구가 많이 달리면 커팅을 해서 심기도 하고, 그리고 떨어진 잎들을 이렇게 심어서 계속 키우고 있어요. 네, 이어서 얘는 레인보우 선셋이고요. 레인보우 선셋. 네, 선셋이고, 요런 애들은 화분이 포함된 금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화분이 포함된 금액으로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는 거고, 얘는 세인트 로이스. 자구도 자구고 원래 있던 얼굴도 그렇고 진짜 자글자글하죠. 그리고 화분도 사이즈가, 이게 화분 사이즈가 대략적으로 한 중앙 지름이 한 30cm 정도 됩니다. 지금 위에서 가까워서 높이서 찍어져서 그렇지 한 30cm 정도 되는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거의 가득 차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어머니가 언제 키우셨는지, 언제부터 키웠는지도 모르는 멜로 칵투스라고 하는 선인장인데, 오셔서 보시는 분들은 요거를 위에 갖다 붙이신 줄 알아요. 근데 한 몸이에요. 워낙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계속 위로 꽃이 올라오고 있어요.
얘는 할로윈이에요. 할로윈. 할로윈이고 여기 적심한 자리에서도 이제 얘네가 커지면 굉장히 풍성하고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에도 할로윈이 크게 하나가 더 자라고 있어요. 네, 얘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사랑하시는 라울이죠. 라울도 지금 빛이 조금 들어와서 그런데 색이 이쁘게 쫀득쫀득하니 맛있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앞에는 합식해 놓은 정야예요. 아이들이 물을 많이 안 먹어가지고 지금 자구도 엄청 지금 달고 있어서 얘네들 커가지고 바글바글하게 올라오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앞에 진주 목걸이도 물을 못 먹어서 힘들어하고 있는 모습이고, 뒤쪽에 은런던 요런 아이들 줄기가 멋있게 뻗어나가고 있죠. 옆에 화이트 고스티 쭉쭉 잘 뻗고 있고요. 요거는 핑크 용월, 핑크 용월. 옆에는 오팔리나도 보이고요. 요런 애들 하엽 제거가 깔끔하게 안 돼가지고 조금 지저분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묵은둥이가 이쁜 거는 가려지지 않죠. 너무 이쁘죠? 그리고 그 앞에 석연화를 이렇게 긴 반롱분 같은데 길게 해가지고 너무 이쁘게 외두를 심어 놓으셨어요. 목대도 꽤 됩니다. 목대 길이가 대충 옆에 보시면 목대만 7cm 정도 나오는 것 같으시죠? 예, 반대쪽으로 건너왔고요. 얘는 너무 커가지고 가까이서는 한 화면에 담을 수도 없는 상학이에요. 상학. 가지가 너무 조금 멋들어지게 펼쳐지고 있어요. 좌우 길이를 한번 대충 보면은 그대로 직선거리를 보더라도 30에 한 50 정도 나오고요. 높이도 밑에서부터 재면은 꽤 돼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 밑에서부터 어우 됐고, 그리고 요 정도 잡으면 거의 높이는 아래서부터 보면은 50에서 60에 육박하고요. 좌우 폭도 50 정도 나오고요. 그 옆에는 백봉이에요. 얘는 자연군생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에 일곱, 여덟 개 정도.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연군생인데 머리가 8개 정도 나와 있어요. 제일 큰 머리가 10cm 정도 되네요. 요즘에 그리고 제일 많이 나가고 있는 핑크베라고요. 목대가 이쁘게 올라와서 요즘에 나가고 있는 핑크베라들도 잘 키우셔서 군생이 많이 나갔거든요. 군생이 많이 나가셨으니까 이쁘게 잘 키우셔서 이렇게 크게 다들 잘 자라길 바라고요. 오늘 보여드릴 애들 중에 끝판왕, 이쪽이 제일 큰 얼굴이에요. 하나만 키운 사람 없다는 그 먼로예요. 안 키운 사람은 있어도 하나만 키운 사람은 없다는 그 먼로고, 보면은 사이즈는 제일 큰 얼굴 기준으로 25cm에 육박하고 23 정도, 23, 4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3두인데 이게 제일 큰 사이즈의 지름을 보게 되면은 한 30cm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얘가 얼굴이 어마어마한 거죠. 지금 얘를 물을 한번 쭉 먹이게 되면은 얼마나 더 커질지 모르겠어요. 지금 하엽 정리하고 이쪽으로 데리고 왔는데, 제가 봐왔던, 그리고 실제로 인터넷에서 본 것들 말고 실제로 봤던 먼로 중에 제일 큰 아이 같아요. 실제로 가까우신 분들은 실제로 오셔가지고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 옆에 있는 아이는 엘리자베스예요. 원종이고요. 원종 엘리자베스고 바글바글하죠. 가끔 이제 대품 사가시는 분들, 이제 그런 대품들을 사가시는 분들한테 요렇게 잎이 떨어져 가지고 자라난 애들을 그냥 슬쩍슬쩍들 얹어드리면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드리고 있고, 여기는 얘도 이제 작은 화분에 이제 콩분에 진짜 진짜 조그마한 콩분에 심어가지고 크게 자라지 않고 있는데 너무 이쁘게 자라고 있죠. 그 밖에도 이 백봉은 너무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가까이서 보면 잎 색깔이 너무 곱죠.
자연적인 색깔이 이렇게 곱게 나오는 아이들이 진짜 다육이 묵은 아이들의 매력인 것 같아요. 네, 요 아이는 얼마 전에 나갔던 피치걸이에요. 3,000원에 나갔던 애들이랑 비슷한 사이즈인데 제가 그냥 자연군생으로 있는 거 하나는 좀 키우고 싶어서 어머니한테 제가 사서 심었습니다. <laughs> 사서 심었고, 얘는 사이즈가 한 10cm 정도 돼요. 큰 얼굴이. 왜 고객분들한테는, 이제 구독자분들이나 고객분들한테는 이 사이즈를 3,000원에 팔아놓고 저는 자연군생이라고 5,000원에 사라 그러고, 참 코스모스 여사님 장사 잘해요. 그쵸? 묵은둥이가 이제 목대가 조금 있던 아이들이 퍼플 딜라이트가 방송에 한번 나갔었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주문을 주셨고요. 퍼플 딜라이트가 이쁘게 묵은 색깔이 이렇게 퍼플이 들어간 그 이름 그대로 이쁘게 물이 들고 있어요. 너무 이뻐요. 그 앞에는 조금 잎창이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느낌이 완전 다른, 얘는 용월이에요. 용월. 용월도 삼두가 그리고 그 안에 자구가 같이 해서 이쁘게 자라고 있고요. 얘는 유접곡. 유접곡이 이렇게 자라기까지가 굉장히 어려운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커팅한 곳이 한 군데도 없어요. 잘려나간 곳이 한 군데도 없이 너무 온전하고 깔끔하게 잘 자란 유접곡을 볼 수 있어요. 그 밖에도 지금 소개해드릴 아이들이 줄을 섰습니다. 줄을 서고 있고, 가장 좋은 거는 매장에 오셔가지고 직접 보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고요. 오시면은 앞에 있는 이런 화분들이 비싸다고 생각하시고, 화분에 심겨져 있는 애들이 비싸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1,500원 코너로 이렇게 직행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에 보시면은 2,000원짜리, 3,000원짜리 팔던 것들, 목대가 있는 아이들, 라일락이나 뉴애네 진주 그런 아이들도 다 나갔지만 지금 몇 개 남지 않아서 방송을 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중간중간 잘 숨어 있습니다. 그런 애들을 또 찾아서 구매를 하시는, 현장에서의 직접 방문해서 구매하시는 매력도 느껴보시길 바라겠고요. 이상 오늘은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인 방울복랑금을 소개해드리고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